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입니다.
자, 대본 없이 아무런 계획도 없이 진행하는 서바이벌 방송으로 돌아온 케이비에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방송을 하게 된 저 이우찬 디제이와 정민지 씨, 네, 모셨습니다.
정민지. 내가, 내가 하는 거 아니었나?
아, 네, 해주세요, 그럼.
정민지입니다.
네, 아, 소개를 대신 해버려요. 죄송합니다. 어, 이번 새롭게, 이번 케이비에스에서 새롭게 선보이려고 하는 저희의 코너는 KBS 배 오 분 토론입니다. 어, 매 주마다 우리에게 주제가 주어질 거고요. 주제를 어, 잘 살펴본 다음에 편을 나눠서 어, 한번 토론을 짧게나마 진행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것 역시 아무런 대본도 준비되어 있지 않고 오직 저희의 재량만을 이용해서 진행하게 되죠. 맞죠?
맞습니다.
네, 어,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영국 발음과 미국 발음의 차이점, 그리고 저희의 의견을 말하는 시간인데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발음이랑 미국 발음 중에 뭐가 더 좋은지?
어, 그냥 장단점을 서로 얘기하는 시간이죠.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혹시 혹시 둘 중에 좀 더 좋아하는 쪽이 있으세요? 뭔가 편을 나눠서 그래도 하면 진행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미국에서 살았다 보니까 이제 미국 발음이 좀 더 알아듣기 쉽고, 그러니까 저는 네네네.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이번 오 분 토론. 어, 그러면 이제 어, 민지가 미국 발음 한번 편을 들고 저는 그럼 영국 발음 어, 편을 들어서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어, 근데 첫 번째로 그럼 말씀해 주세요. 아까 이미 약간 좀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미국식 악센트 어떤 점이 좀 더 영국에 비교해 좋은가요?
네. 좀 더 명확한 것 같아요. 듣기 쉽고 알아듣기 쉽고, 그다음에 영국 발음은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단어들도 있고 이래서 좀 알아듣기 어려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좋은 생각이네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난 영국 팀인데. 아, 근데 아, 그럼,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근데 확실히 영국 발음이 이런 점은 있잖아요. 영국 발음이 확실히 그냥 매력적으로 좀 더 들리지 않나요?
그건 맞아요.
이거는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인정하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뭐
그래서 사실 그 미국 영어를 공부를 하면서 지냈더라도 충분히 미국 영어를 공부한 다음에 어, 영국식 발음이 좀 더 섹시한 것 같다.
<laughs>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서 영국식 악센트를 일부러 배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되게 안 했으면 좋겠.
그럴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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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한번 의견을 들어볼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니 좀 어중간해가지고 영국 사람들이 들으면 되게 웃길 것 같은? 막 뭔가 막 저 제가 사, 사 사투리?
<laughs> 아, 벌써 틀리고 있네요.
사투리를 쓰진 않지만 뭔가 부산 사람이 서울 사람이 사투리 쓰는 거 들으면 이상하듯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음.
근데 뭐, 근데 약간 그런 게 좀 귀엽게 들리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약간 왜 한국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가끔씩 그 외국 출신의 분들이 한국어를 이제 배워서 참여하시는 분들 보면 만약에 그 사람들이 한국어 발음을 완벽하게 유창하게 했으면 그렇게 별로 재밌지 않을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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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뭔가 좀, 네, 막 발음 약간 좀 틀리거나 뭐 단어를 몇 개 모르거나 이러면 막 저희가 보는 입장에서 또 더 재밌고 뭔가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음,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네요.
<laughs> 아, 그러지 말고 좀 더 편하게 들어주세요. 또 어떤 좋은 점이 아!
아, 뭐, 뭐, 뭐.
죄송합니다. <laughs> 마이크를 건드렸어요. 자, 또 미국 발음 또 어떤 좋은 점이 또 있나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세요?
데이터, 데이터에 뭐가 없는데요? 그거밖에 없는데요?
그럼 좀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자, 그동안 저희 소식 준비되어 있는 거 제가 짧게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저- 그 정도면 충분하죠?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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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어, 아니에요?
할게요.
어, 또 뭐가 있습니까?
저희가 지금, 아, 제가 아까 찾아봤는데, 미국 인구가 세계에서 삼 위잖아요.
어,
그리고 영국은 인구가 이십일 위인가 그렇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국 발음으로 뭐라는 거야, 나.
아. <laughs> 아, 아 근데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지 말대로라면 중국식 악센트의 영어를 배우면 가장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킬 수 있겠네요.
네? 아,
중국 인구 일 위잖아요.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지금, 지금 미국, 미국과 영국만 두고 얘기하는 거니까.
아닙니까? <laughs> 아, 그렇네.
네.
아, 잠깐 깜빡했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아니, 좋은 좋은 얘기였습니다. 좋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또 이런 게 있어요. 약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말하고 있는 악센트가 미국 사투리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경험해보지 못했거나 뭔가 못 들어본 것들에 좀 더 매력을 막 느끼지 않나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신기해하고 막 이국적인 느낌?
그리고
아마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신기한 게 영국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이 이제 억양이 있다고 들린대요. 이 악센트가 있다고.
아, 그렇죠, 그렇죠.
응.
그리고 심지어 미국에 있는 주마다 또 다르게 들리고 이건 좀 그건 좀, 그건 좀 당연하긴 한데 제가 또 제가 남부에 있다가 동부로 왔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그 달라요, 확실히?
매우 달라요.
아, 진짜요?
서울과 부산 사이예요.
어. 아, 근데 왜, 근데 되게 표준 영어 하시잖아요.
저는 영어를 못합니다. <laughs>
저, 저번 학기 영어 방송 하시지 않았나요?
아, 아 그랬나? <laughs> 아, 어쩔 수 없이 한번 했죠. 하지만 저는 아 근데 아 근데 방송 이런 것도 진행하다 보면 부담감을 느끼잖아요.
어. 응.
저 평상시에 뭐 미국인 친구들과 얘기할 때는 그냥 별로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음,
아무렇게나 말해요 그냥.
맞아요.
그래도 알아듣던데요.
맞아요.
언어가 원래 그런 매력이 있죠.
그런 거죠, 뭐.
맞아요. 아까도
외국인들이 뭐 와가지고 길 어디 이렇게 물어봐도 어딘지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오히려 뭔가 좀 더 도와주고 싶고.
네, 맞아요.
음, 그러면 뭐 오늘 토론의 결론이 난 것 같네요. 미국 액센트와 영국 액센트 상관없이 영어를 못하면 더 매력적으로 들린다. 이게 오늘의 좋은 결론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혹시 <laughs> 미국 혹시 미국 <laughs> 유학을 오셔서 막 유학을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내가 아직 영어가 좀 부족해가지고 좀 자신감이 많이 없다 이러신 분들이 오늘 만약에 방송을 듣고 계시면 저희의 오늘 토론의 결, 결론을 참, 잘 참고를 해서 어, 용기를 가지고 친구들과 얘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음, 되게 예상치 못한 결론이 났네요. <laughs>
<laughs> 네, 오늘의 오 분 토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짧게 여러 가지 소식도 준비되어 있는데 또 공유해드릴게요. 이거 잘 들으면 되게 도움되는 거 많거든요. 첫 번째 소식 뭡니까 이거? Ohio State Esports. 야, 이거 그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게 뭐예요?
이거 피씨방 아니에요? 저도 얼마 전에 소식 들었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봤어요, 사진.
저도 봤어요.
사진, 사진 진짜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아, 어.
진짜 피씨방 같아요.
아 맞아. 저도 사진 잠깐 봤는데 여기 어, 동영상에 지금 올라오고 있죠 사진.
음,
보고 보시면 이거 아무래도 막 지은 시설이다 보니까 이번에 새로 지어가지고 이제 개, 이거 오픈을 언제 하는 거지?
음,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네요.
그건 안 나와 있네요. 근데 제가 그거, 그 사진을 제 동생이 시니어거든요.
아 근데 어.
고등학생. 근데 사진 찍어서 보냈더니 여기 오겠대요. 그것 때문에.
어,
<laughs>
아, 여기 취지를 보니까 음, 좀 더 다양한 학생들, 대학교 학생들에게 좀 더 다양한 어, 커리어 가능성 이런 것들을 좀 더 장려를 하기 위해서 피씨방을 그냥 지어줬다고 하네요.
피씨방이랑 커리어랑 무슨 연관이 있죠?
프로그래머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네요.
뭐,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음.
네, 어쨌든 프로그래머를 하시던 말든 상관없지만 어쨌든 피씨방 이용해보고 오신 분들은 이거 위치가 어디죠?
링컨 타워입니다.
링컨타워 이 층입니다. 링컨타워 이 층에 한번 가보셔서 한번 check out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 뭐죠?
다음 소식은 이천십구 년 International Photography Competition이 열린다고 하네요.
사진 대회네요. 네, 뭔, 뭔 대회죠 이게?
네. 이게 미국 밖에서 찍은 사진을 Office of International Affairs Submission Form에 보내면 됩니다.
아, 미국 밖에서 찍은 사진, 사진전이네요.
네, 토픽이 또 따로 있나 봐요.
어, 이거, 이거 혹시 방학 동안에 외국 갔다 오신 분들 사진 찍은 거 이쁜 거 있으면 이거 관심 있게 한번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왜냐면 지금 보니까 수상작들은 오하이오 유니언에 전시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상품도 있다고 하네요.
오, 상품도 있네요. 상품이 뭔지는 서프라이즈인가 봐요. 안 나와 있네요.
네.
어쨌든 이거 데드라인 October 칠 일? October가 시월인가?
시월.
네, 시월 칠 일이 데드라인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 뭐죠?
다음은 풍미에서 감자탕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제가 안 그래도 최근에 감자탕이 너무 땡겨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당장 가보신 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네.
풍미, 그, 저희 일, 저희 주점 언제죠?
다음 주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풍미주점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구월 이십칠 일에 저희 안 그래도 풍미 주점 하네요. 거기서, 아, 거기 맞아요. 저희 KBS에서 서빙하기로 했어요, 이번에.
음.
그래서 오시면 이제 KBS의 새로운 멤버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 시간과 감자탕을 시켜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 소식은요?
그 풍미가 아직도 서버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알바 필요하신 분들은 어, 풍미에 다음 주 금요일에 가서 겸사겸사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네.
네, 또 무슨 뭐 소식 있죠?
음, 구월 이십일일에 마이애미 대학교와 오하이오 State 풋볼 경기가 있다고 하네요.
네,
어, 저 여기 홈게임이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네, 가서 버카이들 응원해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 혹시 구, 어, 응원을 하시지 않으실 분들은 그날 트래픽을 조심하세요.
<laughs> 진짜.
차 겁나 막힙니다. 게임 있는 날은. 자, 다음 또 무슨 소식 있죠?
그,
아이폰 일레븐이 출시가 됐네요. 개인적으로 겁나 이쁘던데.
네. 에? 그 카메라 세 개 달린 게 예쁘다고요?
얼마나 이쁜데요? 아닌가?
아, 색깔은 인정할게요.
나 아 근데 카메라도 너무 내 취향이던데.
색깔 그
약간 정삼각형처럼 이렇게 뭔가 사진을 세 배로 더 잘 찍어 생겼고.
무슨 눈 세 개 달린 것 같아요.
아 근데 <laughs> 아, 아 근데 뭔가 사진을 세 배로 더 잘, 잘 찍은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니, 근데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자, 다 다음 주 KBS 배 오 분 토론의 주제가 여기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아이폰 일레븐, 아이폰 일레븐 과연 살만한 디자인적 가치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음,
왜냐면 카메라 두 개까지는 괜찮지 않았어요? 이거 보세요.
맞아요. 카메라 두 개는 나쁘지 않았는데 그래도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제 카메라 보시면 이 두 개 옆에도 지금 구멍이 두 개 더 있잖아요.
근데 눈처럼 이렇게 돼 있지 않잖아요.
아, 눈처럼 돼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 아까 <laughs> 아, 아, 그럼 만약에 카메라가 그 정삼각형처럼 되지 않고 일렬로 세 개 막 이렇게 됐다거나 이러면
징그러워요, 좀. 음. 아, 그, 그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네모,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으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냥 세 개가 문제인 거.
삼성처럼.
아, 근데 그냥 동그라미들만 있는 게 문제다.
음.
아, 그렇군요.
뭔가 그거 있잖아요. 그 환공포증 있는, 있으신 분들? 그 동그라미 이렇게 막 엄청 많은 거.
그게 뭐죠? 아, 환공포증.
네, 환공포증.
아, 하긴 카메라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아마 아이폰 한 십삼쯤 나오면 카메라가 한 다섯 개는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때는 뭐 새로운 거 개발해내지 않았, 않았을까요? 그 뭐 예를 들어서 쓰리디 영상 통화라든지 <laughs> 그런 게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떤 거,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와! 카메라가 다섯 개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그거? 오, 좋은 코멘트였습니다.
무슨 뭐 슬로우 모션 셀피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쓸데없는 것 같아요.
슬로모션 셀피요?
네.
그걸 어디다 쓰지?
그니까요. <laughs> 근데 가격은 조금 싸진 것 같아요.
<laughs> 아, 가격이 싸졌나요?
네네.
그게 또 엄청 중요한 좋은 점이죠.
그렇죠. 그렇죠.
카메라가 한 개가 더 늘어났는데 가격이 더 저렴해졌다는 거는 정말 엄청난 혁신입니다. 아닙니까? <laughs> 아니, 말고.
맞습니다. <laughs>
또 다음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번 주 추천 뮤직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에버글로우 Adios가 정말 매력적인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어, 안 들어봤어요.
좋아요, 이 노래.
음, 들어볼게요.
마지막 코러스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음, 어떤데요?
블랙핑크 Kill This Love인데 더 좋아요.
음, 음, 음. 근데 어, 오늘 되게 빨리빨리 진행한 것 같은데요. 숙- 과제를 하셔야 돼서. <laughs> 근데 그래도 즐거웠고요.
<laughs>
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방송하시나요? 알겠습니다.
아니요, 저 다른 분이
알겠습니다. 저는 네 저는 저는 어, 과제 때문에 몹시 바빠가지고 다음 주에 아마 방송을 못 할 것 같은데, 자, 정민지 디제이님께서 다음 주에도 방송을 다시 하신다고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많이 살려줘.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정민지 디제이와 같이 만나요. 안녕. <laughs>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끝내는 건가요?
안녕.
안녕이란 말이 no no. 날 대하는 인사뿐이니 no no. 상황 파악안 됐지 yeah yeah. 안 보이게 숨으라는 뜻 그만 사라지란 뜻. 세세하니 어서 빨리 서둘러 yeah yeah.